누구야? 누가 자꾸 내 폰으로 몰래 로블록스에 현질하는 거야? 너야?
아니에요.
너지? 저도 아니에요. 너네 딱 기다려. 내가 꼭 밝히고 만다.
망했다.
잠시 후.
거짓말 탐지 로봇 사왔다.
삐릿삐릿.
테스트 한번 해볼까? 양세돌 유튜브는 재밌다?
삐빅 진실입니다.
잘 작동하는구만. 자, 이제 세돌이부터 얘기해봐. 세돌아, 엄마 몰래 현질했니?
아니, 뭐라고 하지? 아, 아니요?
진실입니다.
엥, 진짜? 그럼 양내돌, 너 엄마 몰래 로벅스 현질했니? 아, 아니에요.
진실이에요.
아니, 이 로봇이 고장났나? 그럴 리는 없겠지만 당신 혹시 나 몰래 현질한 거 없죠?
없어.
삐빅 거짓입니다.
당신은 오늘 좋아요 하나당 한 대요.
살려줘!